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나는 보다 나은 사람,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도 온전하고 괜찮을까요? 우리는 더 나아지기 위해 배우고 노력하고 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을 위해 그럴까요? 행복하고 싶어서겠죠. 지금의 나보다 더 나아지면 행복해질까요? 사랑은 내가 완전해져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완전해지기 위해 배우고 성장하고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이 세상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사랑으로 봅니다. 사랑은 완전하기에 어떤 존재라도 그 사랑 안에서는 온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하고 바뀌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은 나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사랑 안에서는 어떤 존재도 완전히 사랑받음으로 온전합니다. 애초에 우리는 사랑에서 창조된 온전한 영이고, 사랑은 모든 것을 사랑으로 보기에 누구라도 있는 그대로 온전히 아름답습니다. 이 사실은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아름답고 온전한 존재로 여겨진 적이 있었나요? 이 세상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에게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세상은 아기일 때부터 나를 여러 가지 상대적 잣대로 나누고 구분하고 정의합니다. 빠르고 느리고 크고 작고 순하고 까다롭고 정상, 비정상으로 우리를 나눕니다. 자라면서 우리는 착하고 나쁘고 선하고 악하고 옳고 그름을 주입받으며 그 기준으로 상과 벌을 받으며 반복적으로 훈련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정한 기준으로 나를 판단하고 정의 내립니다. 나도 남을 그렇게 판단하고 정의 내리게 됩니다.
이런 세상에서는 누구도 이 기준을 다 만족시킬 수 없고 그래서 아무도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보는 우리는 세상의 수많은 옳고 그름의 관점으로 평가되어 그 자체로는 사랑받지도 이해받지도 못하는 가여운 모습으로 보입니다. 사랑에게 우리는 이 모든 잣대들을 다 만족시킬 수 없어 두려워하고 죄책감에 시달리는 가여운 모습으로 보입니다. 나쁜 것은 무엇이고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은 사람마다, 나라마다, 시대마다 다르지 않았나요? 옳고 그름도 그렇습니다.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고 다시 어느 때에는 그 반대가 될 수도 있는 것이 정말 진리가 맞습니까? 어떻게 그런 것으로 영혼을 재단하고 나눌 수 있나요? 정상은 무엇이고 비정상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은 무엇인가요? 다수는 정상이고 소수는 비정상인가요? 그것이 정말 진리가 맞나요? 진리는 완전하고 영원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에게는 모두가 아름다운 영혼입니다. 어떻게 이 아름다운 영혼을 정상, 비정상으로 구분짓고 나눌 수 있나요? 세상이 보는 눈은 사랑스러운 영혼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합니다. 사랑이 이토록 사랑하는 영혼을 세상은 구분짓고 우열을 나누고 서열을 정해 더 나아지라고 짐을 지웁니다. 비록 지금은 여러 모습의 육체로 이 세상을 살고 있지만 우리의 본질은 사랑이 보는 사랑스러운 영혼입니다. 사랑에게는 착하고 나쁨, 옳고 그름, 정상, 비정상이라는 잣대가 없습니다. 사랑에게는 오직 사랑의 관점만 있습니다. 사랑은 진리입니까? 네, 사랑이 진리입니다. 세상의 모든 잣대는 사랑도 아니고 진리도 아닙니다. 사랑이 아닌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은 우리 영혼을 어떻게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우리의 감정과 정신과 육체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눌 때에 모든 것인 사랑을 생각하세요.
사랑이 진리이고 사랑받고 있는 영혼이 나의 본질입니다. 사랑만 실제 존재이고 실제 현실입니다. 그 어떤 비본질도 어떤 비진리도 모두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사랑하는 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비진리가 진리인 척하고 비본질이 본질인 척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가르쳐준 옳고 그름과 선악이 진리일까요? 이것은 상대적인 것이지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고통과 슬픔은 절대 진리인 사랑으로 보지 않고 상대적 잣대로 보기 때문에 생겨난 것입니다. 선과 악, 옳고 그름이라는 잣대가 존재하는 한, 그 잣대가 계속 바뀌는 한 누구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사랑 안에서만 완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모두를 완전하게 사랑하기에 모든 영혼은 아름답고 온전합니다. 절대 사랑은 사랑으로만 우리를 봅니다. 상대적인 좋고 나쁨으로 영혼을 구분하거나 얽어매지 않습니다. 나는 선합니까? 악합니까? 나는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나는 옳은가요? 틀린가요? 그것은 사랑으로 보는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이 보는 것입니까? 사랑이 진리입니다. 이제 세상이 아닌 사랑으로 보세요. 단 한 명이라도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나를 사랑해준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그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있다 해도 그 사람이 언제나 나의 감정을 다 받아줄 수는 없고 항상 나와 같이 있어줄 수도 없습니다. 그 사람도 그런 누군가가 필요한 가여운 존재잖아요. 사람에게 무조건적이고 무한한 사랑을 얻으려고 하면 우리는 또 누군가에게 짐을 지워주게 되고 언젠가는 실망하게 됩니다. 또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는 외로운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사랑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무조건적 사랑으로 무한히 나를 사랑하며 언제나 함께 있는 영원한 존재인 사랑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혼자일 수도 없고 혼자였던 적도 없습니다. 나만 모르고 있었을 뿐이죠. 그러니 이제 인식해 보세요. 당신은 무조건적 사랑의 느낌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영이 기억하기에 나는 그것을 알고 원합니다. 모든 순간 나와 같이 있고 내가 의식하지 않을 때조차도 나를 사랑하고 나에게 귀 기울여주는 사랑이 있습니다. 세상이 하는 말 대신 사랑의 이야기를 들으세요. 그리고 이제 세상에게 당당하세요. 나는 있는 그대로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영혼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도 나의 세상에서는 당당할 수 있게 해주세요. 모두가 있는 그대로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영혼이잖아요. 처음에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해볼게요. 나는 보다 더 나은 사람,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도 온전하고 괜찮을까요? 내가 더 나아지고 변한다 해도 세상의 잣대를 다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내가 더 배우고 성장하고 변화된다 해도 나는 완전해지지도 행복해지지도 않습니다. 지금 나 그대로 완전한 사랑을 받으니 이미 나는 온전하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완전해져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소중한 아이, 내 소중한 사람의 영혼을 세상이 상대적 잣대로 판단하고 나눌 때 나 자신도 소중한 사람도 더 나아져서 그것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행복하지도 않고 행복해질 수도 없습니다. 사랑 안에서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때 영혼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우리는 바뀌지 않아도 사랑 안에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세상 그 무엇도 사랑 안에서 완전하게 사랑받는 영혼을 상처 줄 수 없습니다. 사랑만이 실제고 나머지는 비실제인걸요. 사랑만 본질이고 나머지는 비본질입니다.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사랑 안에 있는 영혼은 안전합니다. 안심하세요. 당신은 사랑 안에서 안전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대로도 온전히 사랑스러우니 바뀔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을 알 때 우리 마음은 자유합니다. 이 세상의 우리는 태어나고 늙고 죽지만 우리 영혼은 사랑 안에서 영원합니다. 세상은 늘 상대적 선악의 관점으로 나를 보겠지만 세상의 어떤 지혜나 선이나 옳음도 사랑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내 영혼이 사랑을 알고 평안하면 내 삶도 내 소중한 사람도 평안해집니다. 지금 그 사랑에 안겨서 위로받고 사랑받으세요. 내가 지켜주고 싶은 가여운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내가 얼마나 사랑에게 소중하고 아름다운 영혼인지를 알아야 해요. 이제 당신은 더 나은 사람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사람도 그렇습니다. 사랑 안에서 우리는 모두 행복한 영혼입니다. 세상의 말이나 관점에 매이지도 묶이지도 않는 사랑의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모든 영혼은 언제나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있으며 사랑 안에서 자유하고 평안합니다. 당신은 그저 모든 순간 모든 날에 사랑이 알려주는 사랑의 마음을 선물로 누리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사랑이 다 알아서 해줍니다. 사랑이 진리니까요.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